안녕하십니까, 장또산입니다. 오늘은 앞에 보면은 보이시죠? <laughs> 스컬판다 할로윈 코스튬 블리스터 피규어를 구매를 했습니다. 저도 이거를 제가 살 수 있을 거라 생각을 못했는데 당연히 정발 때는 저도 실패를 했는데 우연치 않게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 접속을 했다가 추가 물량이 풀린 건지 줍줍에 성공을 했습니다. 조만간 오프라인에도 풀린다고 하니까 제 개봉기를 보시고 과연 이 제품이 오픈런을 할 만한 가치가 있는 제품인지 한번 보시고 판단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블리스터 피규어만 개봉하면은 좀 심심하니까 스컬판다 할로윈 코스튬 블리스터 피규어 보시면은 피규어 자체가 굉장히 힙스터 같은 느낌으로 나왔잖아요. 그래서 이 제품하고 가장 어울릴 만한 제품이 뭐가 있을까 곰곰이 생각을 해보니까 스컬판다 하이프 판다 시리즈가 생각이 나더라고요. 때마침 개봉 안 한 4개 제품이 있어서 이렇게 같이 준비를 해봤습니다. 우선은 하이프 판다 먼저 개봉을 하고 스컬판다 할로윈 코스튬은 주인공이니까 맨 마지막에 <laughs> 하이프 판다는 현재 단종된 시리즈인데요. 굉장히 인기가 많았던 제품인 걸로 알고 있고, 우선 라인업을 보시면은 총 12가지의 스컬판다가 있는데 이 중에서 제가 원하는 친구는 보라색 점퍼를 입고 있는 패션 아이콘이라는 친구, 그리고 핑크색 빈티지 볼 캡을 쓰고 있는 핑크걸이라는 요 친구 나왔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나머지 친구들은 사실 제가 좋아하는 스타일은 아닌 것 같고, 이 시리즈가 시크릿이 굉장히 이쁘거든요. 시크릿 함께 보면은 굉장히 힙스러운 힙스터 느낌 물씬 나는 캐릭터인데 와, 너무 멋지지 않습니까? 그래서 저는 오늘 이 시크릿 꼭 나왔으면 좋겠고, 그리고 자세히 보시면은 스컬판다가 데리고 다니는 이 강아지, 요 강아지가 바로 오늘 개봉할 블리스터에도 요 강아지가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꼭 요 시크릿이 너무나도 갖고 싶은데 과연 오늘은 제가 원하는 제품들 나와줄지 개봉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하이프 판다 개봉할 건데요. 도대체 과거에 저는 무슨 생각으로 요걸 사서 짱박아 둔 건지 <laughs> 암튼 덕분에 이렇게 같이 개봉을 할 수 있어서 너무나 좋은 것 같은데, 자, 그러면은 제가 원하는 제품들로 나와줄지. 비닐봉투는 옛날 제품이라 특별히 이미지가 들어가 있진 않고요. 그냥 일반 팝마트 봉투로 되어 있습니다. 하나, 둘, 셋! 짜잔! 오! 제가 원했던 핑크색 볼 캡을 쓴 핑크걸 나왔습니다. 시작이 너무나 좋은데요? 그리고 다른 소품은 없고 발판이 하나 같이 들어있어요. 일단 피규어 보시면은 오, 너무 이쁜 것 같아요. 확실히 스컬판다는 옛날이나 지금이나 퀄리티도 너무 좋고 너무 예쁘게 잘 나온 것 같습니다. 우선은 스컬이라고 써있는 핑크색 빈티지 볼 캡을 쓰고 있고요. 눈동자에는 하트가 그려져 있어요. 그리고 빨간 입술도 너무나 매력적인 것 같고, 스컬판다 헬멧 위에 후드티를 입고 있는 모습으로 굉장히 힙스러운 느낌 낭낭하게 나온 것 같아요. 그리고 양쪽 팔은 앞으로 쭉 뻗고 있고요. 신발도 핑크색 부츠를 신고 있는데 보시면은 진주알로 장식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헬멧 구슬도 잊지 않고 달려 있는데 후드티 바깥에 붙어 있고 fluffy 재질로 되어 있습니다. 뒷모습 보시면은 진주알로 구슬끼리 연결이 되어 있고요. 후드 뒷면에는 스컬판다라고 레터링이 되어 있습니다. 후드티도 아이보리색에서 핑크색으로 그라데이션 굉장히 이쁘게 잘 되어 있고요. 발판은 투명한 클리어 소재로 되어 있고요. 스컬판다라고 레터링으로 디자인이 되어 있습니다. 발바닥 보시면은 양쪽에 구멍이 뚫려져 있고요. 잘 맞춰서 끼우면은 이렇게, 앞에서 보면 이렇게, 옆에서 보면 이렇게, 뒤에서 보면 이렇게, 카드랑 같이 보면 이렇게. 하이프 판다 첫 번째부터 제가 원했던 핑크걸이 나왔는데요. 이번 랜덤깡 기대를 조금 해봐도 될런지, 정말 하이프 판다 시크릿 너무나도 갖고 싶은데 꼭 나와줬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 기운을 이어서 하나, 둘, 셋! 짜잔! 이번에는 형광색 점퍼를 입고 있는 요 친구도 굉장히 힙스러운 느낌 나와서 너무나도 괜찮은 것 같은데요. 요번에도 소품으로 발판 하나 들어있고요. 피규어 보시면은 일단 눈이 아플 정도로 <laughs> 굉장히 형광색의 패딩 점퍼를 입고 있습니다. 레게 머리도 하고 있고 눈썹은 굉장히 재미있게 두껍다 못해 동글동글하게 굉장히 재미있게 잘 표현이 되어 있고, 입술 보시면은 입술에도 피어싱을 하고 있는 게 이 친구는 진짜 힙스터 그 자체 아닐까 싶은 캐릭터가 나왔어요. 바지는 흰색 추리닝에 컨버스와 같은 운동화를 신고 있고 힙색을 길게 마치 크로스백처럼 메고 있습니다. 이 친구는 라인업 봤을 때 크게 눈에 안 띄었는데 실물 보니까 꽤나 힙스터 같은 느낌 낭낭해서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뒷모습은 크게 별건 없지만 패딩 점퍼가 올록볼록하게 입체감 있게 잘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이 친구도 발판에다가 잘 끼워주고 짜잔! 요렇게 앞에서 보면 요렇게, 옆에서 보면 요렇게, 뒤에서 보면 요렇게, 카드랑 같이 보면 요렇게. 세 번째 하이프 판다 개봉할 차례인데 메인 아트에 있는 이 보라색 점퍼 입은 친구 나왔으면 좋겠어요. 자, 과연 어떤 친구가 나올지. 하나, 둘, 셋! 아, 뭐라 할 말이 없네. 이렇게 발판이 하나 같이 들어있고요. 일단 나왔으니까 피규어 자세히 보시면은 요 안경 <laughs> 굉장히 킹받게 쓰고 있는 이 안경, 한때 패션 피플 사이에 유행이었던 걸로 알고 있는데 암튼 요런 요상한 안경을 끼고 있고요. 헬멧 구슬은 하트로 표현이 되어 있고 앞머리는 이렇게 반듯하게 일자로 자른 모습이고 눈썹도 <laughs> 이렇게 거의 점같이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입고 있는 티셔츠 보면은 한쪽에는 지퍼로 장식이 되어 있고 팔 소매가 굉장히 길게 손가락이 안 보이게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한쪽에는 밀크티를 마시고 있는 듯한 모습으로 표현이 되어 있고, 그리고 핸드백을 크로스로 메고 있는데 판다라고 써있는 크로스백을 메고 있습니다. 그리고 투명한 약간 시스루 같은 느낌의 치마를 입고 있어요. 아니 요거는 진짜 풍기문란 아니냐고. <laughs> 헬멧에는 마치 명품 패턴같이 이렇게 패턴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번에는 뭔가 굉장히 패션 피플 같은 친구가 나왔는데 이 친구는 제가 원했던 친구랑 거리가 살짝 멀어서 더 이상 뭐 말을 아끼도록 하겠습니다. 요번에도 발판에다가 잘 끼워주고 앞에서 보면 이렇게, 옆에서 보면 이렇게, 뒤에서 보면 이렇게, 카드랑 같이 보면 이렇게. 하이프 판다 이제 마지막 거 개봉할 건데요. 마지막은 제가 원했던 보라색 패딩 입은 메인아트 친구 아니면은 요 시크릿 나와줬으면 좋겠는데 과연 마지막은 제가 원하는 대로 나와줄지. 하나, 둘, 셋! 헐, 이거 뭐야? 중복이라고? 와, 그래, 중복이 내가 왜 요새 안 나오나 했다 진짜. <laughs> 미치겠다 미치겠다. 아니 시크릿 나왔어야지. 보라돌이 나오던가. 아니 중복이 웬 말이냐고 진짜. 자, 그러면은 많은 분들이 기다리고 계시는 할로윈 코스튬 스컬판다 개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패키지도 굉장히 멋지고 이쁘게 잘 나온 것 같아요. 할로윈 느낌 물씬 나는 배경지로 잘 나온 것 같고, 이번에 스컬판다가 bunny costume을 하고 있어서 패키지 자체도 꽤나 크게 나온 것 같습니다. 뒷면에 밀봉실은 세 군데 붙어 있고요. 이번에 다행히도 블리스터 피규어랑 배경판이 부착이 되어 있는 형태가 아니라 분리되는 형태로 나와서 요거는 너무나 다행인 것 같아요. 밀봉실을 다 제거를 하고요. 블리스터 패키지를 꺼내면은 이렇게 앞에 한 겹 더 블리스터 포장이 되어 있습니다. 요것도 열면은 짜잔! 와, 너무 이쁘다. <laughs> 일단은 꺼내보면은 이렇게 피규어가 하나 들어있고요. 호박 모양의 클리어 파츠로 되어 있는 받침대가 하나 있는데 받침대도 생각보다 꽤나 두껍게 잘 나온 것 같아요. 색감도 호박 색깔에 맞춰서 이렇게 주황색으로 나왔습니다. 스컬판다 피규어 보시면은 우선 헬멧 구슬에 이렇게 투명한 비닐 필름이 있는데 요거는 죄송하게도 제거를 안하고 그냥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양해해 주시길 부탁드리면서 우선 가장 눈에 띄는 거는 이 bunny 모양 핑크색 후드 점퍼일 텐데요. 우선 재질은 fluffy 재질로 되어 있고 후드에 토끼 귀가 붙어 있는데 이 토끼 귀 자세히 보시면은 핑크색으로 다이아몬드 패턴이 들어가 있고 한쪽 귀는 접혀 있는 모습이 꽤나 디테일하고 이쁘게 잘 나온 것 같고, 그리고 스컬판다 머리 보시면은 빠마 머리 <laughs> 빠마 머리를 하고 있는데 가운데 애교 머리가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일명 슈퍼맨 머리라고 하죠. 이렇게 머리 표현이 되어 있고 후드랑 머리에 이렇게 X 모양으로 되어 있는 핀으로 서로 고정이 되어 있어요. 아무래도 후드가 벗겨지는 걸 방지하기 위해서 이렇게 꼽고 있는 거 아닐까 싶긴 한데요. 스컬판다 얼굴 부분 자세히 보시면은 와, 얼굴 부분 굉장히 강렬하게 잘 나온 것 같아요. 눈 부분 보시면은 눈을 한 3분의 2 정도만 뜨고 있는데 눈동자가 보라색이랑 푸른색으로 투톤으로 되어 있어서 굉장히 강렬하고 이마 한쪽에는 별 타투 두 개가 이렇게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카리스마 넘치는 모습으로 얼굴 굉장히 이쁘게 잘 나온 것 같고, 후드 점퍼 자세히 보시면은 일단 후드 점퍼 앞쪽에 강아지를 넣고 다니는 <laughs> 약간 캥거루 같은 느낌의 점퍼인 것 같아요. 이렇게 앞주머니에 강아지를 넣고 있는데 요 강아지 너무 귀엽게 잘 나온 것 같아요. 혓바닥 낼름하고 있는 게 너무나 귀엽고 사랑스럽게 잘 나왔고, 근데 안타깝게도 눈을 다쳤는지 눈 한쪽에 이렇게 X 모양으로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이 강아지 목에는 날개가 달린 호박 목걸이가 걸려져 있어요. 그리고 스컬판다 다리 부분 자세히 보시면은 한쪽 다리는 토끼 귀에 있던 다이아몬드 패턴의 스타킹을 신고 있고 반대편은 검정색 스타킹을 신고 있는데 무릎 부분에 요거는 빵꾸가 난 건 아니겠죠? 패션의 일부분이겠죠? 이렇게 X자 표현과 함께 가운데가 구멍이 뚫린 검정색 스타킹을 신고 있습니다. 그리고 스컬판다가 신은 부츠도 예사롭지 않은데 보시면은 검정색 유광 부츠를 신고 있고 부츠 양쪽에는 이렇게 뾰족한 스터드 장식도 달려 있고요. 그리고 디테일 좋다고 느낀 게 이렇게 길게 끈이 늘어뜨려져 있는 이런 디테일도 잘 표현이 되어 있어요. 그리고 뒷모습 후드를 보시면은 양털같이 굉장히 올록볼록하게 표현이 되어 있고요. 스컬판다가 호박 가방을 메고 있는데 이 호박 얼굴도 굉장히 느낌있게 잘 표현이 되어 있고 이 호박 얼굴에 뚜껑이 지퍼가 달려 있어서 가방처럼 쓸 수 있게 이렇게 되어 있는데 한쪽에 자세히 보시면은 이거는 동물 발바닥인지 괴물 발바닥인지 이렇게 발톱이 달려있는 검정색 발이 튀어나와 있습니다. 재미있는 상상이 들게끔 연출이 잘 되어 있고요. 뒷모습 디테일도 너무 무난하지 않게 잘 나온 것 같습니다. 같이 들어있던 호박 발판에다가 끼워주면은 이렇게 굉장히 이쁜 스컬판다인 것 같은데 앞에서 보면 이렇게, 옆에서 보면 이렇게, 뒤에서 보면 이렇게, 반대편에서 보면 이렇게. 오늘은 이렇게 스컬판다 할로윈 코스튬 블리스터 개봉하면서 하이프 판다 시리즈도 함께 개봉을 해봤는데요. 일단은 네, 오늘도 중복이 나오고야 말았습니다. <laughs> 한 가지 아쉬운 거는 하이프 판다 시크릿이 오늘 개봉한 할로윈 코스튬과 굉장히 잘 어울렸을 것 같긴 한데 그게 안 나와서 조금 아쉽긴 하지만 시크릿이 그렇게 쉽게 나올 리는 없으니까. 암튼 오늘 개봉한 할로윈 블리스터는 너무나도 만족스러운데요. 저는 개인적으로 오픈런 갈 것 같긴 합니다. 미개봉 소장용 하나 더? 암튼 잘 판단을 하셔서 오픈런 가시는 분들은 꼭 득템하시길 바라면서 오늘의 개봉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재밌게 잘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 저는 다음 개봉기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